이런 가운데 일본은 오히려 추가 제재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수출 규제 문제가 더 이상 특정 분야에 한정되지 않고 산업 전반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윤지혜 기자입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 측 대응에 변화가 없으면 추가 수출 규제에 나설 것이라는 현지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NHK 방송에 따르면 다음 규제 대상으로 공작기계와 탄소섬유 등이 유력합니다. 국내 기업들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 가지 특정 물질은 LG화학은 현재로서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시나리오 플래닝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원료 다각화 그리고 지역 다각화를 통해서 극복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하지만 이미 대일 무역 적자 누적액이 700조 원을 훌쩍 넘긴 가운데 기계류가 포함된 품목의 적자 비중이 가장 큽니다. 연관 산업 타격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수소연료 탱크에 일본 도레이에서 수입한 탄소섬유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산업 구조가 매우 유사하죠. 굉장히 밀접하고 전방위적으로 한일 간의 산업은 엮여 있어요. 무역상의 문제가 발생됐을 때 받을 영향은 한국이 일본에 비해서 크죠. 매우 커요.
중소기업중앙회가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는 중소반도체 제조업체의 59%가 수출 규제로 반년을 채 버티지 못할 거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롯데그룹도 다음 주 사장단 회의를 열고 하반기 일본 정부의 무역 조치 여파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응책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SBSCNBC 윤지혜입니다.